약은 약사에게, 부동산은 부동산 전문가인 청산 공인중개사에게. 안녕하십니까, 청산 강규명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매매 매물 소개합니다. 공적 자료 살펴본 후 다시 나와서 세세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적도 보시겠습니다. 총 여덟 필지로 전 다섯 필지 만 이천오백칠십육 제곱미터, 목장용지 두 필지 이천팔백오십육 제곱미터, 대지 한 필지 오백팔십오 제곱미터, 총 면적 만 육천십칠 제곱미터입니다. 오늘의 매물은 만 육천십칠 제곱미터의 넓은 토지로 현장 드론 영상으로는 전체 지적의 모습을 담을 수 없어 전체 모습은 최신 항공사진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부동산 매매에서 지적 모습 확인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오늘의 매물이 있는 강원특별자치도 인제군 기린면으로 가는 길입니다. 오늘의 매물까지는 인제 아이씨에서 이십일 분 거리로 접근성도 뛰어납니다. 양계장을 비롯한 가축 사육시설의 경우 대규모 신규 허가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고 주변 주민들의 민원 때문에 적당한 위치나 매물을 구하기가 쉽지 않죠. 오늘의 양계장 매물은 이 차선 도로와 가깝게 연결되어 있으며 그 사이에 민가 등 하나 없이 차단봉이 있는 입구를 지나면 제일 안쪽까지 오늘의 매물만 단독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제의 경우 농림축산식품부에서 공개하는 정책 자료상 이천십구 년 이후로는 에이아이 조류인플루엔자 발생 건수가 제로일 정도로 가축 질병 문제에서도 자유로운 곳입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부터 오늘의 매물 안쪽까지 이렇게 콘크리트 포장이 되어 있으며 외부인의 출입을 통제하기 위한 차단봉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차단봉을 지나면 이렇게 일 차 소독시설이 있고 조금 더 들어가 보면 양계장 진입 전 차량 하부까지 소독할 수 있는 이 차 소독시설이 있습니다.
조금 더 올라가 보면 첫 번째 계사와 퇴비사로 사용하는 건물이 나옵니다. 입구부터 관리동까지 건물은 이천삼 년부터 이천구 년 사이 사용 승인 받은 구형 계사이며 제일 안쪽에 가장 큰 두 동의 계사는 이천이십 년 사용 승인 받은 신축 계사입니다. 조금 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 네 동의 구형 계사가 있습니다. 계사는 콘크리트 도로에서 바로 접근 가능하며 세 동은 기단 한 곳에 붙어 있고 조금 위에 한 동이 더 있습니다. 그 위로 올라와 보면 창고와 관리동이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주차장의 창고 시설까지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관리동의 경우 주방에 방 하나가 있고 넓은 거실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도 깔끔하죠. 계사의 상태나 관리는 이렇게 관리동에서 씨씨티비로 일 차로 파악할 수 있도록 해 두셨네요. 관리동 공간 옆길로 올라가면 넓은 공터가 나옵니다. 추후 계사를 확장하시거나 주택을 짓기에도 손색 없는 자리입니다. 다시 관리동으로 내려와서 그 뒤 길을 따라가 보면 신형 계사 사이에 천칠백팔십이 제곱미터의 넓은 전이 있습니다. 이제 위쪽 신형 계사로 올라가 보시죠. 임야 아래 오늘의 매물 가장 끝자리에는 퇴비사 한 동과 두 동의 신형 육계사가 있습니다. 퇴비사도 단단하게 지어져 있고 신형 육계사 역시 구백육십구 점 사 제곱미터와 사백이십육 점 칠이 제곱미터로 상당한 규모입니다. 오늘의 양계장 매물 어떻게 보셨습니까? 많은 분이 찾지 않는 특수한 매물이지만 종종 양계장을 문의해 주시는 구독자분들도 있고 전체 면적이나 규모 대비하여 미래 가치 있는 매물이라 생각되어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매물 주변은 마을과 떨어져 단독으로 있기 때문에 민원 문제에서 자유로운 자리에 있으며 인제 아이씨에서 이십일 분, 인제 덕산에 있는 도계장까지는 이십 분 거리로 도계도 용이하며 주식회사 해마로의 계열사로 납품에도 큰 어려움 없어 보입니다. 현재는 육만 수를 삼십오 일 키워 일 점 팔에서 일 점 구 킬로그램인 육 개 십팔 호로 연 팔 회가량 납품하여 연 이억 팔천만 원가량의 수입을 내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출하 시에는 축협에서 방역 청소를 진행해 주고 있으며 사육 두수의 경우 매수자분이 더 큰 규모의 사육을 원하실 경우 현 매도인께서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럼 오늘의 매물 세부 내용 정리해 보겠습니다. 매물번호 백십이, 조류인플루엔자에서 자유로운 인제, 사방 임야로 둘러싸인 천혜의 자연 속 사천팔백사십오 평 규모, 연수입 이억 팔천만 원의 황금알 품은 양계장 매물. 위치 강원특별자치도 인제군 기린면 북리, 면적 토지 총 여덟 필지, 전 다섯 필지 만 이천오백칠십육 제곱미터, 목장용지 두 필지 이천팔백오십육 제곱미터, 대지 한 필지 오백팔십오 제곱미터, 총 면적 만 육천십칠 제곱미터, 건물은 계사가 총 칠 개 동, 삼백삼십 제곱미터, 삼백삼십오 점 오 제곱미터, 세 동, 삼백삼십이 점 오 제곱미터, 구백육십구 점 사 제곱미터, 사백이십육 점 칠이 제곱미터, 퇴비사 구십일 점 이 제곱미터, 이백십구 점 오삼 제곱미터, 관련 시설 사십칠 점 구사 제곱미터, 창고 이십사 제곱미터, 용도지역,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제한구역, 수도, 지하수 관정, 구조, 일반 철골 구조, 경량 철골조 및 강파이프 구조, 주차대수 약 이십 대, 용도, 축사, 계사, 입주 가능일, 협의 입주, 매매 금액 이십억 원 고정가. 특징, 내린천 아이씨에서는 이십일 분, 인제 도계장까지는 이십 분 거리로 접근성 좋고 양계장 관련 인프라 좋은 위치. 총 면적 만 육천십칠 제곱미터의 넓은 면적에 임야로 둘러싸여 주변 간섭 거의 없는 천혜의 요새, 해마로 계열사, 현재 육만 수 규모로 운영 중이며 연 이억 팔천만 원 수입 달성 중, 사육 두수 조정, 적극 협조 약속. 출하 시 축협에서 방역 및 청소 진행, 건축물 사용 승인일, 신축 개사 이천이십 년 이월 십구일.
네, 오늘 보신 양계장 매매 매물 거의 완벽한 조건의 양계장 매매 매물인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모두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전원주택 토지 매매 매물은 청산공인중개사에게.